한국일보가요, 안종범 전 수석이 청와대 근무 시절 작성한 업무수첩 56건 가운데 박영수 특검팀이 올해 1월 확보한 39건 전체를 단독으로 입수를 했습니다. 근데 여길 보면은요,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안종범 전 청와대 정책조정수석으로부터 각계각층에서 요구해온 인사청탁과 같은 민원사항들을 빠짐없이 보고받았다. 이렇게 볼만한 정황이 아주 자세히 드러나 있습니다. 특히 박 전 대통령은요, 최순실이 부탁한 사항에 대해서는 집요할 정도로 안 전 수석에게 반복해서 지시를 내렸고요. 진행 상황을 꼼꼼하게 챙긴 사실도 파악이 됐습니다. 안 전 수석에게 민원을 전달한 당사자들을 보면은요, 정치인과 고위관료, 경제인은 물론이고 언론인들까지 사회 전 분야를 망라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절대 다수는 지인들의 승진, 이동 인사를 부탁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송희영 전 조선일보 주필 이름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 안 전 수석의 수첩을 보면은요, 박근혜 정부 핵심 실세들도 대거 등장을 합니다. 숨은 실세로 꼽혔던 <laughs> 죄송합니다. 최외출 <laughs> 영남대 교수의 이름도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신동철, 지금 구속 기소된 블랙리스트 사건으로 구속 기소된 신동철 전 청와대 정무비서관, 서청원, 원유철, 홍문종 등 친박 의원들의 이름도 각각 민원 내용과 함께 적혀 있습니다. 안종범 전 수석은요, 해당 민원들 가운데 실제로 성사가 됐을 경우에는 옆에 V자 표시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박 전 대통령은 현대차와 납품 계약을 맺은 최 씨 지인의 업체 KD코퍼레이션이라든가 비선진료 의혹의 핵심 인물인 김영재 원장의 중동 진출 사업 등 이른바 최순실 민원은 안 전 수석에게 수시로 반복해서 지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은 2014년 10월 9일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대통령 민원은 끝까지 관리할 필요가 있다. 담당관을 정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한 사실도 확인이 됐는데요. 한국일보는 박 전 대통령은 사실상 민원 대통령이었고 박근혜 정부 청와대는 민원 저수지나 마찬가지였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2면하고 3면에도요, 굉장히 기사가 자세하게 실려 있는데요. 오늘 한국일보 한번 읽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경향신문 일면으로 가보겠습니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를 수사하는 검찰이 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수감돼 있는 서울구치소를 방문을 해서 피의자 조사를 했습니다. 지난달 31일 박 전 대통령이 구속 수감된 지 나흘 만에 첫 조사인데요. 조사팀은 한웅재 서울중앙지검 형사 8부장검사와 보조검사 1명, 여성수사관 1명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유영하 변호사가 조사 때 입회를 했습니다. 오전 10시쯤 시작된 조사는 이례적으로 구치소 일과 시간이 지난 오후 8시 40분까지 10시간 40분 동안 영상 녹화 없이 진행이 됐습니다. 박 전 대통령이요, 검사 신문에 적극적으로 답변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지난달 소환 조사 때와 마찬가지로 한 부장검사와 보조검사가 나란히 앉고 책상 맞은편에 박 전 대통령과 유 변호사가 나란히 앉는 그런 형태였다고 합니다. 구치소 점심시간에 맞춰서 오전 11시 50분부터 오후 1시 10분까지는 휴식도 했는데요. 전직 대통령에 대한 구치소 방문 조사는 1995년 말 뇌물수수 등의 혐의로 구속된 노태우 전 대통령 이후에 21년 만에 처음인데요. 검찰은 진술 내용 등을 검토한 뒤에 6일, 내일입니다. 두 번째 방문 조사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한국일보 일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이드에 배치된 그런 기사인데요. 사드의 핵심 장비인 X밴드 레이더가 이미 지난달 말에 국내에 도착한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미국이 사드 발사대에 이어서 레이더까지 한반도에 전개를 하면서 6일과 7일 진행될 미중 정상회담에서 사드를 둘러싼 양국의 신경전이 가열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도착한 사드 발사대 2기는 경북 칠곡군 왜관읍의 미군기지 캠프 캐럴에 옮겨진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한미 양국은 사드 레이더를 발사대와 마찬가지로 왜관으로 옮길지 아니면 당분간 오산기지에 보관할지를 놓고 의견을 조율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군은 또 이동식 발사대를 위장막으로 가린 채 오산에서 왜관으로 옮긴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요. 왜관의 캠프 캐럴은 유사시 한반도 증원 미군의 전시 군수 물자와 전투 장비가 집결하는 곳인데요. 사드 포대가 들어설 성주와도 멀지 않은 그런 곳입니다. 다만 한미 양국은 사드를 배치할 성주 골프장에 45톤에 달하는 레이더와 30톤 무게의 발사대를 옮기는 방법을 두고 고심 중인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레이더는 분해한 뒤에 헬기에 실어 나르는 방안이 유력해 보입니다.
오늘 조선일보 일면에는요, 미국 주요 방송사가 아시아 특파원을 놔두고 거물급 앵커를 직접 보내서 주한미군 기지와 최전방 일대를 취재하고 현지 진행을 한 소식을 크게 보도를 했습니다. 제목은 1994년 북핵 위기 때처럼 간판 앵커를 한국에 보낸 미국 방송, 이런 제목인데요. NBC 거물급 레스터 홀트를 파견을 했고 오산기지 전투기 앞에서 생방송을 했다는 그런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가 이 기사를 통해서 강조를 하고 싶은 부분은 한반도 상황을 미국이 엄중하게 보고 있다. 이걸 강조하고 싶은 건데요. 글쎄요. 네. 그렇게 크게 보도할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한반도가 위기 국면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조선일보의 숨겨진 어떤 그런 심정을 보는 기분이라고나 할까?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한겨레 일면에 실린 기사입니다. 박근혜 정부 4년 동안 나라 빚이 184조 원 늘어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정부가 어제 국무회의에서 심의 의결한 2016년 회계연도 국가 결산을 보면은요, 지난해 국가 채무는 2015년보다 35조 7천억이 늘어난 627조 1천억이었습니다. 이명박 정부의 임기가 마무리된 2012 회계연도 국가결산 당시 국가 채무와 비교를 했을 때 4년 만에 무려 184조 원이 증가를 했는데요. 이는 금융위기를 겪은 이명박 정부의 5년간 국가 채무 증가액 143조 9천억을 크게 웃도는 그런 수치입니다. 박근혜 정부가 정확한 경기 예측에 기반하지 않은 채 재정 건전성 확보에 집착을 하다가 경기가 나빠지면 추가 경정 예산 편성을 반복하는 등 재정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지 못했다는 그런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신문 일면에 실린 기사를 끝으로 일면 정리하겠습니다. 그동안 발령 기준이 엄격해서 유명무실하다는 비판을 받아왔던 고농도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 발령 요건이 오늘부터 크게 완화가 됩니다. 환경부는 서울, 인천, 경기 등 수도권 3개 지방자치단체와 협의를 통해 완화된 공공부문 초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를 시행하기로 했다고 밝혔는데요. 공공부문 비상조치가 발령이 되면은요, 차량 이부제와 행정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사업장 공사장에서는 조업 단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적용 대상은 수도권 625개 기관이고요. 7,100개 사업장에 재직하는 52만 7천 명이 대상입니다. 차량은 23만 7천 대로 수도권 인구의 2.8%, 등록 차량의 3.2% 수준입니다. 이상으로 일면 마치겠습니다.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괜찮은 방송을 듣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삶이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민동기의 뉴스바.
아침 신문 귀로 읽으세요. 민동기의 조간신문 브리핑.
네, 경향신문 이면에 실린 기사입니다. 동백꽃 할머니로 불리우던 최고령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인 이순덕 할머니가 어제 별세했습니다. 향년 99세인데요. 한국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에 따르면 이순덕 할머니는 어제 오전 7시 40분 노환으로 요양하던 병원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1918년생인 이 할머니는 위안부 피해자 생존자 가운데 최고령이었습니다. 이순덕 할머니의 별세로 정부에 등록된 위안부 피해자 238명 가운데 생존자는 38명으로 줄었습니다. 이순덕 할머니는 아시아 태평양 전쟁 희생자 한국 유족회에서 위안부 피해자 신고를 받는다는 소식을 듣고 악몽 같았던 과거를 털어놨습니다. 이후 할머니는 세계 곳곳을 돌면서 일본의 <laughs> 위안부 만행에 대한 증언 활동을 펼치기도 했는데요. 이순덕 할머니는 다른 위안부 피해자 9명과 함께 1992년 일본 정부를 상대로 최초로 배상금을 청구한 이른바 시모노세키 재판의 원고입니다. 법정 투쟁 끝에 1998년 광복 이후 처음으로 30만 원의 배상금 지급 판결을 끌어내기도 했습니다. 이순덕 할머니는 또 2015년 12월 한일 위안부 문제 합의가 발표가 되자 다른 피해자 11명과 함께 한국 정부를 상대로 피해자들에게 정신 물질적 손해를 끼쳤다면서 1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고령에도 수요 시위, 인권 캠프 등 활발한 활동을 펼쳤는데요. 위안부 활동가들 사이에서도 추운 겨울 동안에도 지지 않는 고고한 동백을 닮았다고 해서 동백꽃 할머니로 불렸습니다. 빈소는 서울 서대문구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장례식장 제14호실이고요. 발인은 내일 오전입니다.